둘, 셋. 예, 됐습니다.
근데 저기 입을 꼭 다물고 있는 분이 세 분이 계시네. 다시 한번 찍어.
다시 한 번요.
네.
다시 한 번.
아니래.
찍고 나서 악수들 한 번씩 자연스럽게 하세요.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.
대강동하지 말고.
됐습니다.
이렇게 하라고?
이제 아니, 자연스럽게 악수들 한번 하시죠.
아,
예.
어떻게 하라고? 악수하라고?
예. 자연스럽게 악수. 다 찍었어요.
자, 이거 목사님 먼저 이분이 여기 좀 같이 좀 도와주세요. 자, 의자 좀 밑에 좀 갖고 가셔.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또, 더 찍으실 분들. 이제, 자, 세 번. 하나, 잠깐만, 좀. 목사님, 잠깐 비켜주세요. 저, 한 목사님, 잠깐. 아니죠, 한 목사님, 한 목사님. 목사님, 잠깐. 하나, 둘, 다시 한 번요.
자, 저 목사님하고 중간에 안 찍게 하고 같이 찍어.
하나, 둘, 셋.
목사님
또.
일어서갖고 자리를 줘야지.
아까 찍은 거 있잖아.
나는
아까 찍은 거 있잖아.
나는 저기 찍으려고 그러니까 가는 거 봐봐. 그러니까 방해가 된다고 간다잖아.
<laughs> 아니, 목사님이 가운데 오셔야 돼요.
아니요.
음, 음.
찍는다고요?
방해 먹는다고 간다고 그러니까 안 해.
아니요, 언제요?
안 하네. 모델 값을 받아야 되는데
목사님도 오세요.
나를
지금 수고하셨는데.
모델 값을 얼마로 주려고 나 찍으라고 그래. 아니, 앉아서 찍어요.
나도 여기 오라고?
예.
가격이
자, 아주 좋습니다.
나만 섰네?
이쪽으로 좀 더 들어오셔.
누가 하나 이거 쓸 사람 같이 와요. 짝꿍 좀. 짝꿍 좀 오세요.
자, 예, 예. 거기 맞아.
이게 낫지.
예, 오케이.
이만큼 오세요. 가운데로.
자, 찍습니다.
아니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세 번 찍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됐습니다. 됐습니다. 또, 뭐 찍으실 분 또 계세요?
아, 이제 그만 찍어요.
음, 음, 음.
그만 찍어요.
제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, 내가 지내왔던 모든 시간들, 내가 걸어왔던 모든 생활, 당연한 것 아니라는 것을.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.